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. 이번 시간은 국가유공자 배우자분들께서 이혼 소송을 했을 경우에 그 재산 분할에 따른 금액에 국가유공자 보상금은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 내용은 국가유공자들도 아마 대부분 모르고 계실 거고 일반인들은 더욱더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실 것입니다. 왜 그런가 하면 이혼을 했을 때는 국민연금부터 시작해서 퇴직연금, 그러니까 웬만한 모든 연금들이 다 기여도에 따라서 재산 분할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이 국가유공자 보상금은 조금 다릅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설명을 해드릴 것입니다. 그러니 이 내용 국가유공자 배우자분들께서 꼭 참고하셔가지고 후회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이 끝나고 나면 제가 또 다음번 영상으로 국가유공자 배우자분들 중에서 국가유공자 본인이 사망을 하시게 되면 유가족 보상금을 받습니다. 무조건 유가족 보상금을 받는 게 아니라 일 급부터 오 급까지와 그 다음에 국가유공자 육 급, 그리고 본보상 대상자 또한 유가족 보상금이 있는데 신법에 의한 칠 급은 해당되지 않습니다. 그런데 그 유가족 보상금을 받는 유가족 배우자께서 만약 재혼을 할 경우에는 유가족 보상금이 지급이 가능한지 아니면 지급이 불가능한지 한 걸로 해서 또 영상을 하나 더 준비를 하겠습니다. 그러니 국가유공자 배우자분들께서 이 두 편의 영상 꼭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간단하게 이혼 재산 분할을 할 경우에 국가유공자 보상금이 과연 적용되는지 안 적용되는지 그 내용을 먼저 얘기를 하고 전체적인 내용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 사례는 갑과 을로 예상을 해서 갑은 국가유공자고 을은 그 배우자입니다. 자, 먼저 갑이 혼인 전 군대에서 허리를 다쳐 매월 국가유공자 보상금을 수령을 하고 있었는데 갑과 아내 을이 이혼을 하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이혼 위자료 및 이혼 재산 분할을 결정짓는 사항에서 부부의 이혼 재산 분할 범위에 갑의 국가유공자 보상금이 포함될까 하는 이 소송 내용이 있었는데 간단하게 먼저 판결 얘기를 드리게 되면 국가유공자 등 이혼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십구 조에 의하면 위 보상금을 받을 권리는 양도, 압류 및 담보 제공이 금지된 권리로 특유재산이다.
때문에 이혼 재산 분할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소송 사례를 확인을 하면서 정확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내용은 법제처에서 나온 국가법령정보센터 그리고 그 판례 정보에 대한 내용으로서 이혼에 관련된 내용입니다. 부산법원에서 이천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날 선고된 내용이고, 판시사항은 제가 조금 전에 얘기 드렸고 그 적극재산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. 글씨가 작지만 이 내용 그냥 글씨를 보려고 하지 말고 제가 얘기하는 내용을 그냥 설명을 드리시면 그게 더 빠를 것입니다. 판결 요지는 제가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, 전체적인 내용은 다른 게 아닙니다. 그냥 두 부부가 살아가는 과정에서 서로의 문제가 생겨서 이혼을 하게 되었고, 그 이혼하는 과정에서 자녀에 대한 양육비와 이혼 위자료 그리고 재산 분할을 청구를 했는데, 그 여자분께서는 이 남편이 결혼하기 전에 군대에서 허리를 다쳐서 국가유공자로 등록돼서 매월 국가유공자 보상금을 지급을 받고 있었는데, 그 지급받는 거는 이 본인, 그러니까 국가유공자가 사망할 때까지 계속 받는다는 내용이겠죠. 그러다 보니 이혼하는 과정에서 이 국가유공자 보상금 또한 재산 분할 대상에 포함을 시켜달라 하고 소송을 한 내용입니다. 그런데 법원에서 다른 내용들은 다 재산 분할이 가능하지만 이 국가유공자 보상금은 양도나 압류 및 담보 제공이 금지된 권리로 특유재산이라고 할 것이므로 재산 분할 대상에 포함되지 아니한다고 한 내용입니다. 자, 이 내용 뭐 나머지 자세한 내용은 저야 다 봤지만 여러분들도 이 검색을 해보시면 이와 관련된 내용 나올 것입니다. 중요한 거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혼을 하게 되었든 간에 최종적인 판결은 국가유공자 보상금은 재산 분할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내용이고, 그 외 나머지 위자료나 뭐 재산 분할은 여기 판결에 마지막에 다 나와 있습니다. 국가유공자 보상금을 제외한 나머지 전체 금액에서 배우자에게 오십 퍼센트를 주라고, 그렇게 해서 일반적인 이혼일 경우에 대부분 다 그렇게 하죠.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그러면서 판결이 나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내용은 정상적인데, 이제 그 중에 하나 이 국가유공자가 이혼을 할 경우에 그 재산 분할에 과연 국가유공자 보상금은 포함되느냐 포함되지 않느냐, 이 내용으로 해서 이렇게 판례까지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배우자분들께서 뭐를 알고 계셔야 되는가? 혹시라도 이혼을 하게 될 경우 대부분 일반적인 모든 분들이 다 오해를 하고 있다는 내용, 제가 초기 시작을 할 때 얘기했었는데, 이혼을 하게 되면 국가유공자 보상금 또한 재산 분할에 포함된다고 해서, 자, 그런데 대부분 모른다는 거죠. 그래서 혹시라도 국가유공자 배우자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그 남편분이 받을 금액에서 본인하고 그 배우자가 결혼 생활을 몇 년을 했느냐에 따라서 재산 분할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공무원들이나 일반인들이 명예퇴직을 할 때 그 퇴직금에 대한 내용도 또 재산 분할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이 국가유공자 보상금은 그런 내용하고 다르기 때문에 재산 분할 대상이 포함되지 않는다는 내용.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혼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 국가유공자 보상금은 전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그 금액은 빼고 계산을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아마 이혼을 하셨을 때 본인들이 받아가는 금액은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닐 것입니다. 그러니 이와 같은 내용 잘 참고하시고 실수하시는 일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또 이혼 말고 만약에 이제 국가유공자 본인이 사망을 하였을 경우에 유가족 보상금을 받습니다. 유가족 배우자로 해서. 그런데 유가족 보상금을 계속 받고 있는 도중에 만약에 재혼을 할 경우에 그 유가족 보상금은 계속 내가 지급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와 관련된 내용 또 설명을 해 드릴 테니 다음 영상도 꼭 참고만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이번 시간 국가유공자 배우자 이혼 소송으로 해서 이혼 재산분할로 할 경우에 국가유공자 보상금은 과연 재산분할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 내용 살펴보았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. 감사합니다.